안녕하세요.
예.
이런 고택에 살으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여기서 오래 살았죠. 칠십 년을 살았어요.
아, 그러면 고향집이세요?
예.
고향 그 부모님, 부모 형제들은 다 어떻게, 부모님은 돌아가시고요?
예, 돌아가시고, 형제들은 서울에 살고, 객지 나와서 살고, 그래요. 내가 내려와서, 어, 고향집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.
아, 우리 선생님은 올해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 몇 년생이세요?
사십칠 년생 일흔아홉이에요, 올해가.
아, 본래 본가의 형제들은 몇, 몇 남매나 몇째신데요?
십일 남매.
십일 남매.
예.
그 중에 몇째세요?
제가 끝으로 두 번째, 끝에서 두 번째.
그러면 아홉 번째세요?
예.
그러면은 맨 위에 분하고는 몇 살 차이나 나시는 거예요?
스무 살도 더 돼요.
아, 여기서는 뭐 농사는,
농사는 지금 안 돼요.
아, 농사는 안 지시고요.
예, 옛날에는 졌는데 지금은 안 돼요.
아, 예전에는 지시고, 그럼 농토는 다 그냥, 아유, 꽃 예쁘게 피었는데요.
동백꽃입니다. 아, 이렇게 핍니다.
뒤에 있는 꽃은 또 무슨 꽃이에요?
이건 매화나무예요, 매화.
아,
매화.
아유, 선생님 이렇게 좋은 집에 사시니까 너무 부럽네요.
이건 목단꽃이고.
아, 목단꽃이고요. 여기는 다 기와로 이렇게 집을 지셨나요?
예, 옛날 기와, 이게, 이거는 흙을 그 구워가지고, 아, 이건 몇백 년이 가도 그대로 있는 그 기와.
옛날 기와예요. 선생님, 여기는 또 뭐 하는 데죠?
여기는 곡간이에요. 여기 이제 쌀, 보리, 콩 다 넣어놓고, 이렇게 하는 우리 보물 창고 광이에요, 광.
아, 거기다 양식 놓고 드시는 데예요.
예. 씨앗, 양식, 귀한 거 이제 그런 거 넣어놓는 거예요.
아유, 화단도 너무 예쁘게 갖고 노시고.
이건 우리 홍매화, 홍매화 꽃이에요. 이건 홍매화.
아, 홍매화.
지금 피기 시작했죠? 홍매화.
아, 홍매화 피기, 피기 시작했어요.
예, 홍매화 이렇게 딱 예쁘게 폈죠? 홍매화.
아, 화단도 너무너무 잘 가꾸셨네요. 선생님, 자손들은 몇 남매 두셨어요?
이남 일녀.
아, 지금 다 어떻게 이제 결혼시키시고요.
다 결혼해서,
젊어서는 선생님 무슨 일 하셨어요? 젊어서는 도시에서 직장 생활 하셨나요?
예, 명동에서 직장 생활도 하고 명동에서, 예, 사업을 했어요.
아, 그 이제 내려오신 지는, 고향에 내려오신 지는 몇 년 되셨어요?
십, 십 년 됐어요.
십 년 되셨어요.
예,
이제 편안하세요, 요즘에?
예, 편하네요.
어떻게 영동이 좋으세요? 살아보시니까.
아주 좋죠.
고향이니까 뭐 도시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신 거예요.
예, 예,
이제 고향에서는 부부만 사세요?
예,
아, 아우, 선생님 젊어서 이렇게 잘 일하시고 또 내려오셔서 갖고 건강하시죠? 아픈 데는 없으시죠?
예.
선생님 사시다가 제일 즐거웠었던데 한 번만 얘기해 줘 보세요. 어느 때가 제일 좋으셨어요?
좋을 때 많았죠. 자식들이 학교 갈 때, 결혼할 때, 이렇게 사는 거 보면 다 좋아요. 좋았던 때가 많아요.
힘들었을 때도 있으셨죠, 선생님 살다 보면?
그렇죠.
어디 아프신 적 있으세요? 수술하시거나?
없어요.
아, 건강하셨네.
옛날에 어렸을 때는 한번 아팠었는데 그 뒤로는 다 건강했어요.
음, 감사해요, 선생님. 이게 고향에 내려오셔가지고 내내 이렇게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
예, 고맙습니다.